안에 아이보리하고 아이보리 바지에다가 자켓은 브라운 자켓을 입어봤는데요.
네. 브라운 자켓이요.
Reversible이고요. 뒤에 포인트가 있고요.
네. 네, 품도 넉넉하죠?
네, 품이 넉넉하고요.
품도 넉넉하고 안에다 뭐 보지?
안에 네, 이렇게 돼 있어서 예, 뒤집어서 이 색깔이 나오게 입어도 되고 이렇게 입어도 되는데 따뜻합니다.
네, reversible로 이렇게 뒤집어서 입어도 되고, 네, 입어도 되고, 네, 예,
가볍고요. 바지는 모 기모 바지고요.
예, 면, 네, 배기 핏이죠?
여기 밖에 천은 면이에요. 예, 주머니가 이렇게 있고요. 네, 얘는 밴딩이고요.
입고, 네, 기모가 들어있고, 예, 네, 요것도 배기죠?
기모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카키 색깔이고요. 이거는 차콜 색깔, 네, 차콜 색깔입니다.
예.
입은 핏이 예뻐요.
예뻐요. 이게 이제 뽀글이에다가, 예, 그리고 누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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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뒤는 뽀글이.
네, 네, 여기는 뽀글이에요. 네, 네, 소매는 누빔이고, 네, 뽀글이. 네.
요새 요런 게 유행이에요.
예, 여기하고 여기 컬러가 달라요.
네, 이렇게, 예, 이렇게 삼색으로, 예, 이렇게,
이 안에, 네, 브라운이 나오고, 이 후끈후끈한데요. 안에 속지를 딱 보니까 밍크.
예,
가볍고 따뜻해요.
네, 네,
카라를 이렇게 올리니까 이게 목이 추울 일이 전혀 없어요. 오늘 추위 끝입니다.
네.